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동수 목사입니다. 오늘부터 가을 방송을 시작하는데, 가을 방송은 성서의 땅을 가다에 이어서 사도 바울의 생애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의 생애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영적인 교훈을 배우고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믿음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 방송을 계속 시청하시면서 사도 바울의 행적을 돌아보고 영적인 교훈들을 배움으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오늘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먼저 사도 바울의 출생지는 길리기아 다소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진실로 나는 유대인으로서 길리기아 다소에서 태어났다라고 자기를 소개합니다. 사도 바울은 길리기아의 다소에서 태어난 정통 유대인이었습니다. 당시 로마는 지중해를 중심으로 북쪽의 유럽 지역과 또 동쪽의 중동 지역, 그리고 남쪽의 북아프리카 지역을 통치하고 있었는데, 로마는 이 넓은 통치 지역을 여러 구역으로 분류해서 통치를 하고 있었는데요. 사도 바울이 살았던, 태어났던 다소는 길리기아에 속한 도시였습니다. 지금의 터키 지역을 좀 살펴보면 북쪽은 비두니아와 본도 지역이고, 어, 서쪽은 아시아, 에베소를 중심으로 아시아 지역이고요. 그리고 중부지방에는 갑바도기아라고 이렇게 명칭을 지었고, 그리고 남쪽은 길리기아와 시리아 이렇게 로마가 통치하는 지역들이 있었는데, 다소는 이 길리기아 지역의 수도로 당시 인구가 한 오십만 정도 되는 상당히 큰 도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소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고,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바울의 인적사항을 좀 살펴보면요. 바울의 아버지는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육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다 라고 자기를 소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바리새파에 속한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는 여러 분파들이 있었는데 대표적인 분파가 바로 바리새파이고 또 사두개파라는 분파도 있었는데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분파가 바로 바리새파였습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구약에는 없는 유대교의 분파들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인 분파가 바리새파와 사두개파입니다. 바리새파의 바리새라는 이름은 분리시키다라는 뜻을 가진 히브리어의 파라시라는 단어에서 유래되었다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세속적인 삶에서 철저하게 자기를 구별하고 철저하게 율법 중심적인 삶을 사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파 사람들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바리새파는 시리아의 안티오커스 에피파네스가 유대교를 박해할 당시에 이스라엘에 등장했던 하시딤의 후예로 알려지고 있는데, 하시딤은 경건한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엄격한 율법주의를 추구하는 유대인들을 일컫는 말이었습니다. 샴마이나 힐렐, 가말리엘 등 최소 세 개의 학파에 약 육천 명가량이 헤롯 당시에 활동을 했고, 단순한 회원부터 시작해서 가장 높은 하시드, 경건한 사람에 이르기까지 바리새파에는 다양한 등급이 존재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리새파는 회당에서 주로 활동을 했고 장로들의 전통을 중시했는데 특별히 정결법과 십일조를 강조하고 천사의 존재와 사후심판, 부활을 믿었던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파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안식일을 철저하게 준수했는데 얼마나 안식일을 지켰는가 하면 안식일에 집 짓는 일을 생각했다는 이유만으로 율법을 어겼다고 생각해서 다시는 집을 짓지 않도록 결심을 했다라는 기록이 나오는 것을 볼 때 바리새파들이 얼마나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고 있었는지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길을 가다가도 기도 시간이 되면 그 자리에 멈춰서 기도를 했는데 뱀이 발목을 타고 올라와도 내버려 두고 기도할 정도로 그들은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교리 논쟁에서 승리한 날을 기념일로 정하고 자신들의 업적을 기리는 달력을 만들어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메길라트 타니트라고 하는 금식의 두루마리는 성경을 제외하고 가장 오래된 히브리어 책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 책이 바로 유대인의 영광스러운 업적을 비롯한 서른다섯 가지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열두 개의 장으로 되어 있어서 매달마다 한 장씩 이렇게 기념하도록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바리새파가 얼마나 율법을 철저하게 지켰는지를 이런 문서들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사두개파인데요. 사두개인의 유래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사두개라는 명칭의 기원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견해가 존재하는데, 의로운을 뜻하는 히브리어 사딕에서 유래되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대제사장인 사독의 후예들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율법을 행사하는 일을 뜻하는 히브리어 단어인 사독에서 왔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확하게 사두개인들의 유래에 대해서 알 수는 없지만, 사두개인들은 부유한 제사장 가문 혹은 귀족 계급에 속한 사람들로 로마가 유대를 합병시켰을 때 대제사장은 유대인의 공식적인 대표, 대표자로 간주되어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는데, 사두개인들은 항상 대제사장의 역할을 물려받아서 영향력 있는 지배계급에 머물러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서기 육십 년부터 칠십 년 사이에서는 대제사장은 항상 사두개인이었고, 성전을 중심으로 이들은 큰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유대사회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었습니다. 사두개인들은 바리새인들과 믿음의 교리가 좀 달랐는데요. 특별히 천사와 영의 존재를 부정하고 사후 심판과 부활을 믿지 않으며 현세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는 것이 바로 사두개 사람들이었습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활동했던 사두개인들은 서기 칠십 년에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며 디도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될 때 성전이 완전히 파괴되었는데, 그 성전이 없어지면서 역할이 사라져서 역사에서 사두개인들은 사라지게 됩니다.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뿐만 아니라 다른 분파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에세네파인데요. 이 에세네파는 성경에 그 이름이 언급되지는 않습니다. 이들은 서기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멸망하기까지 유대 공동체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했는데, 에센이라는 말은 경건하다라는 의미의 아람어와 연관을 시키거나 치유자라는 의미로 보는 등 에세네파의 유래에 대해서도 통일된 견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에세네파의 기원은 더욱더 알기 어려운데요. 고대 저자들은 에세네파의 형성 과정보다는 이미 에세네파가 유대사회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기록했기 때문에 그들의 기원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합니다. 거룩한 자들이라는 하시딤의 후예라는 일반적인 견해도 그대로 수용하기는 어려울 정도로 에세네파의 유래에 대해서는 잘 알기가 어렵습니다. 이들은 노예를 몰랐고 맹세하는 것을 피했고 동물 희생을 거절했습니다. 안식일을 엄격하게 준수하고 사유재산을 거절하고 주로 공동체 생활을 했던 것이 바로 이 에세네파의 특징입니다. 에세네파에 들어가기 원하면 곡괭이와 앞치마, 흰옷을 받았는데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자기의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는 의미였습니다. 일 년의 견습기간이 지나면 목욕을 할 수 있었고 이 년이 지나면 공동의 식사에 참여하도록 허락을 받았다고 합니다. 대부분은 독신 생활을 했는데 경우에 따라 혼인을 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에세네파는 약 사천 명 정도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이 에세네파 안에는 다수의 분파들이 있었습니다. 바티킨이나 토블 샤흐리트, 케할라 카디사, 하나임, 제누임, 네키제 하다스, 아샤임, 바나임 같은 이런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는 분파들이 공동체를 이루고 생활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셀롯인데요. 셀롯이라는 말은 열심당을 말하는데 열정적인이라는 뜻을 가진 유대교의 분파였습니다. 열두 사도 중에 시몬이 이 분파에 속해 있었다라고 추정됩니다. 이들은 왕이 아니라 신을 원한다라고 말하며 로마를 몰아내고 독립을 꿈꾸는 유대인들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무장투쟁을 마다하지 않고 로마에 맞섰지만 독립이라는 명분을 앞세워서 폭력과 강도, 살인 자체에 집중한 사람들도 나타나서 사람들로부터 큰 지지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으실 때 백성들의 요구에 의해서 석방된 바라바가 아마도 열심당원이었을 것이다 라는 그런 견해도 있습니다. 요세푸스는 유대 전쟁사에서 로마에 저항하는 다섯 개의 유대 집단을 언급하는데 그 대표적인 집단이 바로 시카리인데 자객이라는 뜻입니다.
아마 이 시카리도 열심당원의 한 분파가 아닌가 그렇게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유대에는 여러 가지 분파들이 있었는데 바리새파와 사두개파, 에세네파와 열심당원 이런 분파들이 있어서 특별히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는 당시 유대 사회를 중심적으로 이끌어가던 큰 영향력을 가진 분파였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역 속에서도 우리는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를 흔히 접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인적사항 두 번째를 보면 사도 바울에게는 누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육 절에 바울의 누이의 아들이 그들이 숨어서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듣고 가서 성채로 들어가 바울에게 고했다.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죽이기 위한 암살단을 조직하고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했을 때 바울의 조카가 그 얘기를 듣고 바울에게 알렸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누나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십육 장 칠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의 친척들 중에 먼저 예수님을 믿었던 친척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 친족이요 나와 함께 갇힌 자들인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 가운데서 주목받고 있으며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었느니라 라고 말하는 것을 볼 때 사도 바울이 구원받기 전에 먼저 예수님을 알았던 친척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의 인적사항을 살펴보면 사도 바울은 정통 유대인으로 태어났지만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을 보면 이에 총대장이 와서 그에게 이르되 내게 말하라. 네가 로마 사람이냐? 하매 그가 이르되 그러하다 하거늘 총대장이 응답하되 나는 많은 돈을 들여 이 자유를 얻었노라 하니 바울이 이르되 나는 태어나면서부터 자유로운 자니라 하니라 라고 적혀 있는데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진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태어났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 당시의 로마 시민권은 로마인 부모의 자녀로 출생하거나 주인이 해방시킨 노예는 시민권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로마 정부가 특수한 그룹이나 개인 등에 수여할 수가 있었고 십육 년에서 이십오 년의 군복무를 마치고 제대하는 군인들이 제대할 때 시민권을 받았다고 합니다. 물론 큰 돈을 주고 시민권을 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로마 시민은 여러 가지 특권이 있었는데 여행의 자유가 있었고 위기를 당할 때 정부의 도움을 청할 수 있었고 황제에게 재판을 청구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서 누구도 함부로 로마 시민을 처벌하지 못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전도자로 로마 지역을 자유롭게 다니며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로마 시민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통 유대인으로 태어났지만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도 바울을 이방인을 위한 복음 전도자로 선택하시고 그를 쓰셨다는 것은 이미 그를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환경을 통해서 준비시키셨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어린 시절을 좀 살펴보면은요. 사도 바울이 언제 출생했는지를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팔 절을 보면 스데반이 죽을 때에 도시 밖으로 그를 내던지며 돌로 치니라. 또 증인들이 자기들의 옷을 사울이라는 젊은이의 발 앞에 두었다라고 말씀하면서 사도 바울을 젊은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 삼십이 년에서 삼십삼 년경에 있었던 스데반의 순교에 대해서 기록을 할 때 바울을 젊은이라고 말했는데, 네아니아스라고 하는 이 젊은이를 가리키는 헬라어는 당시에 이십사 세에서 사십 세까지의 남자를 일컫는 그런 단어였습니다. 특별히 바울이 스데반의 죽음에 공식적인 증인의 역할을 했다는 것은 사도 바울이 서른 살이 넘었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빌레몬서 일 장 구 절을 보면 도리어 사랑으로 인해 네게 간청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또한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갇힌 자가 되었다라고 빌레몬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는데, 여기서 바울은 나이가 많다라는 뜻으로 말을 썼는데요. 이 나이가 많다라는 말에 프레스비타스라는 그리스어는 보통 육십 세 전후의 연령의 사람들을 일컬을 때 쓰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빌레몬서를 기록할 때가 육십 세쯤 되었다는 뜻인데, 빌레몬서를 바울이 기록할 때가 로마에 도착한 이후인 주 육십이 년경에 기록한 성경이니까 이때쯤에 사도 바울이 육십 세쯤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구절을 종합해서 볼 때 사도 바울은 아마도 주후 일, 이 년경에 태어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씨 사 년경에 태어나셨다라고 보니까 예수님과는 한 네 살, 다섯 살쯤 차이가 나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소에서 태어나서 다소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요. 다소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길리기아 지방의 수도였기 때문에 동서양 문화가 교차하는 지리적 이점 때문에 일찍부터 철학과 학문이 발달했고 유명한 대학이 있었습니다.
좋은 학교들과 유명한 철학자들을 배출하여 소아시아의 아테네라고 불렸습니다. 알렉산드리아와 아테네와 견줄만한 그런 교육의 도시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유대인으로 태어나서 유대 교육을 받고 또 로마 시민으로는 로마의 교육을 동시에 받으면서 유대 언어와 문화, 신학, 직업, 또 그리스어와 로마의 문화와 철학을 배웠을 것입니다. 그는 언제라도 그리스 사람들과 그들의 문학을 토론할 수 있을 만큼 그리스 문학에 정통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이는 우리가 그분 안에서 살며 움직이며 존재하기 때문이라. 너희의 시인들 중에 어떤 사람들도 이르되 우리 또한 그분의 후손이다 라고 시인의 식구를 인용했는데, 이것은 사도 바울이 그리스 문학에 능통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디도서 일 장 십이 절에도 그들 중에 한 사람 곧 그들의 대언자도 이르기를 크레테 사람들은 항상 거짓말쟁이요 악한 짐승이요 게으른 탐식가라 하였다라고 인용을 하고 있는데, 이 역시도 사도 바울이 박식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십팔 장 삼 절을 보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만났을 때 생업이 같음으로 그들과 함께 머물며 일을 했다고 했는데 천막을 만드는 일을 했습니다. 이 다소는 특별히 천막을 만드는 그런 산업이 발달을 했었는데 특별히 검은색 천막을 만드는 일이 이 다소에서 성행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이곳에서 살면서 직업훈련을 받아서 천막을 만드는 일을 배워서 사역에 도움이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유대법을 보면 남자아이의 교육에 대해서 남자아이가 다섯 살이 되면 성경 공부를 시작했고 열 살에는 율법의 전통을 공부해야 한다. 이런 유대법이 있어서 어릴 때부터 성경을 공부하고 율법을 배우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울의 성장과 젊은 시절을 좀 살펴보면요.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와서 바리새파의 삼 대 랍비에 해당되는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정통 바리새파 교육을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을 보면 진실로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의 도시 다소에서 태어났으되 이 도시에서 가말리엘의 발밑에서 자라며 조상들의 율법의 완전한 방식에 따라 가르침을 받았다 라고 그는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어떻게 예루살렘에 와서 가말리엘 문하에서 공부를 하게 되었을까 하는 것을 좀 생각해 보면 몇 가지 견해가 있는데요. 열세 살 때 계명의 아들 의식을 거친 후에 인재로 선발되어서 율법학교에 입학해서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었는데 이런 관례에 따라 기회를 얻어서 유학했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예루살렘으로 누나가 시집을 갈 때 누나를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이주했다가 거기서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학문을 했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혹은 사도 바울이 어린 시절에 온 가족이 예루살렘으로 이주해서 가말리엘의 문하에 들어가 공부를 할 기회를 얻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정확한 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어찌됐든 사도 바울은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당대 최고의 랍비의 밑에서 정통 바리새파 교육을 받았습니다. 가말리엘은 그 이름은 하나님의 보상자다라는 뜻인데요. 서기 일 세기 전반의 유대의 대학자로 산헤드린 공회의 유력한 지도자인 가말리엘 문하에서 배웠습니다. 바리새파 출신으로 율법을 가르치는 교법사였고 사도 바울의 개인적인 스승이었습니다. 가말리엘은 매우 온건하고 합리적인 성품의 소유자로 백성들의 실생활에 적용될 수 있는 율법 조항들을 깊이 연구한 실용주의자이고 상당한 학식으로 학자들과 백성들로부터 존경을 받는 랍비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수학을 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일찍부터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장래가 촉망되는 바리새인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을 예루살렘에서 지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 처음으로 예루살렘에서 내 민족 가운데서 지냈는데 그때부터 내가 살아온 방식은 모든 유대인들이 안다라고 사도행전 이십육 장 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일찍이 예루살렘에 유학을 했고 젊은 시절부터 그는 두각을 나타내는 차세대 리더 역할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서른 살쯤부터는 유대교에 대한 특별한 열심으로 앞장서서 복음을 대적하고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서른 살쯤부터 유대교에 대한 특별한 열심을 품고 앞장서서 복음을 대적하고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스데반의 죽음을 정당한 죽음이라고 인정하는 증인이 될 만큼 그는 일찍이 고난을 인정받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그런 지도자의 자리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팔 절에 스데반이 죽을 때에 그는 공식적인 증인의 역할을 하게 되죠. 이 공식적인 증인의 역할을 했다는 것은 스데반의 죽음이 합법적인 죽음이라는 것을 증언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을 보면 사울이 그의 죽음에 동의했다. 그러니까 스데반의 죽음이 불법적인 죽음이 아니라 합법적인 죽음이었다라는 것을 증언하는 그런 책임이 그에게 주어져 있었다라는 것을 볼 때 사도 바울은 일찍부터 바리새파의 인정을 받고 또 율법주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유대교의 지도자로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바리새파 중에 장래가 촉망되는 엘리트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바리새파에서 계속 사도 바울이 있었다고 하면 그는 바리새파의 우두머리 역할을 할 수도 있었고, 그리고 큰 영향력과 특권을 누리는 그런 자리에 오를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나서 그는 평생을 핍박과 고난을 받으며 복음을 전하다가 목배임을 당해 죽는, 인간적으로 보면 그는 예수님을 만나서 인생을 망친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귀하게 쓰시고 그를 통해 놀라운 사역을 이루셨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파괴하며 집집마다 들어가 남자와 여자들을 끌어다가 감옥에 가두도록 넘겨주었다고 사도행전 팔 장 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육 절에서 사도 바울은 스스로 말하기를 열심에 관한 한 교회를 핍박하였고 율법에 있는 의에 대하여는 나는 흠이 없는 자다, 그렇게 말할 만큼 그는 당당했고 바리새파의 율법에 충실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열심히였는가 하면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오겠다고 예루살렘에서 삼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시리아의 다마스쿠스까지 갈 정도로 열심으로 교회를 핍박했었다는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 구 장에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에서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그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이방인의 전도자가 되어 하나님께 놀랍게 쓰임받는 믿음의 삶을 살게 된 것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바울의 성장과 젊은 시절까지 살펴보고 다음 시간에는 계속 이어서 사도 바울의 회심과 또 그가 세 차례의 전도여행을 통해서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일을 이루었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사도 바울의 생애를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인 교훈들을 배우고 믿음의 대선배의 흔적을 살펴보며 우리 믿음의 자세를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바울을 따라 걷다 이 시리즈 영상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놀라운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